아, 더워. 아, 미치겠네. 겁나 덥네. 아우, 써, 씨. 아유, 가자. 엄청 덥다. 큰일 났다.
아유, 뭐야. <clears throat> 자, 오랜만에 해보는. 언제 했냐? 2월 21일? 와일즈 출시 일주일 전까지 했었네. 야, 근데 뭔가 자꾸 바뀐다. 뭐야. 4월 7일에서 6월 11일. 이게 뭐야? 아! 7주년! 7주년? 7주년 추억 선택권. 겟. 네온 다크민트 웨폰 박스. 토끼 꿀떡. 덤벨 폭탄 스탬프. <clears throat> 치, 뭐야 이건. 전에 뭐 악세 준다고 해가지고 그거 21일까지 빡세게 접속하다가 그 이후로는 뭐 당연히 저거 출시하니까 에휴. <laughs> 솔직히 다른 게임 하고 있을 줄 예상했냐고. 아케이드 프리즘 무기상자 별론데? 플로라이트 조각은 또 뭐야? 배틀패스 투명 등장식 랜덤 퀵 시그널. 레벨 뇌절 안하고 줄였네. 50으로. 막 뭐 80레벨 이지랄하더만. 뭔가 개선이랑 이런 거 저런 거는 하고 있긴 한가 봐. <coughs> 망했네요. 20분 뒤부터 점검을 한대. <laughs> 야, 기가 막히다. 야, 방금 접속했는데 <laughs> 점검이래. 테라 내일 합시다. 야, 방금 접속했는데 씨. 뭔 점검이여. 아씨. 아, 장난하나 씨. 아, 이거 라이브 방송 남겨놔야 되나? 하나오니 어서오세요. 아니, 장난하나. <clears throat> 아니, 오늘 테라 저거 해야지 하고 저거 했는데 씨, 점검이래. 20분 뒤에. 아, 뭐. <laughs> 야, 빠르게 변경점만 보고 딴 게임 해야겠네요. 2시간 걸린대. 절멸 프리미엄 이용권 뭐야? 뿌앙청치만. 일단 빠르게 변경점 한번 싹 찾아보고. 뭐야, 강화 <clears throat> 30일 동안 강화의 가루, 진노한 카이아 유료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뭐 완제로 파는 옷은 얘들 <clears throat> 완제로 옷을 안 파는데 이제? 탐험가 패키지 이건 그대로고. 7주년 기념 카드 패키지 확정으로 주라고. 확정으로.
너무 쥐어 짜낸다. 향상된 강인한 전설의 비단속과자 2%. 얘들 <clears throat> 천장이 없어갖고 매워. 존나 매움. 이 게임은 그냥 적당히 무과금으로 즐기는 게 맞다. 와, 이제 이걸로 이렇게 바뀌었구나. 강화를 저걸로 해놨네. 던전 안 돌아도 저거 할 수 있게 해놨네. 7 박혀있는 거 좀 짜치는데. 수건 아니에요, 수건? <clears throat> 원하는 퀘스트 한 가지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뭔지 모르겠네요, 이건. 나 800레벨이다. 800레벨 아이템 점핑 박스. 나 레벨이 올랐네? 왜? 엥? <laughs> 엥. 아무튼 무기 절멸이 지금 최고 단계라서 최고 단계까지 나름 했어. 나머지 강화가 답도 없어갖고 저거 했는데 전부 다 가루로 통합했네. 아니, 그럼 나 지금까지 모아놓은 거는? 인벤토리 좀 많이 처먹긴 했어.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지금까지 다 모아놓은 거 다 어떻게 되는 거야? 강화재료 가루로 바꿔주겠지? 일괄 분해를 통해 새로운 강화재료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네요. 테라는 내일 해야겠다. <laughs> 점검한다는데 어떻게 이거. 아, 스바. 아, 일단 강화 시스템이 좀 바뀌었고, 강화 시스템 바뀌었고. 카드, 펫. 이거 보상은 뭐 딱히 바뀐 게 없네. 아. 어우씨. 진짜 근데 진짜 타이밍 기가 막히다. 오늘 할 게 뭐하지? 아, 뭐 테라 생각나니까 또 오랜만에 테라 할까 했더니 테라 20 3시에 점검한다고 하니까 오늘 말아먹었네. 일단 배틀 패스 바뀌었고, 던전 파티 매칭, 플로라이트, 강화의 가루 다 통합했네. 아니 솔직히 통합할만해. 근데 균형 팔자 하급 거짓말쟁이 타르스키. 이거 그 옛날에 그건데? 안타로스 매칭 전용이 많이 생겼네. RK9도 있네. 얘네 던전 몇 개 막 돌리는 그러다고 하더만. 매칭 전용이 좀 생겼고. 근데 이렇게 소재 통합해도 되는 거야? 플로라이트가 이제 강화 재료. 이제 매일매일 요거를 1퀘를, 그러니까 약간 뭔가 솔풀로도 저거 할 수 있게끔 저거 해놨긴 했네. 강화 재료로 바꾼 것도 약간 그런 것 같고. 이게 결국에는 상위 던전을 공략하려면은 저거 해야 되는데 어느 정도 좀 저렉 구간은 전체적으로 저거 하게 해야 돼. 뭐야, 엘린 코인 5만 골드? 저게 뭔데? 뭔가 던전 강화재료 저걸 하러 가는 게 아니네. 강화재료도 있긴 하지만. 그래가지고 이제 상점에서 그 뭐 매일매일 적어주는 건가 보다. 꼬라지 보니까.
오라지 보니까 그거네. 저 절멸을 약간 월정액 느낌으로 저거 한 거네. 던전 플레이까진 귀찮고 뭔가 돈으로 강화 찍어 누르고 싶은 사람은 사라는 거지. 애초에 이게 서비스 계열로 들어간 게 그거구만. 이게 질을 저게 없으니까 일단은 복귀 보너스도 아까 있었으니까 저거 내일 다른 캐릭으로 해야겠다. 자꾸 보상 받으래. 그리고 전체적으로 시즌 패스도 좀 바꾼 것 같고, 던전 저거 했고, 매칭 전용으로 할 수 있는 거 저거 했고, 10분 뒤에 점검 2시간 정도 진행된다고 하네요. 아니 기권에서 업데이트하고 2시에 켜야지 했는데 업데이트 오래 걸리길래 저거 했더니 망했다. 아무튼 저거 했고, 월드 이벤트는 여전한 것 같고,
필요하신 걸 말씀하십시오.
이런 거나 좀 통합시켜주지. 씨, 귀찮게. 어쨌든 창고가 좀 이제 여유가 생기겠다. 쓸데기 없는 강화재료 하나로 다 통합했으니 나름의 뭔가를 하고 있긴 한가 보요. 개발자 노트 해가지고 막 개선도 하고 저거 하는 것 같던데, 웃긴 건 홍보를 안 해. 홍보까지 하긴 그렇고 그냥 있는 사람 쥐어 짜내긴가라고 하면은 또 그게 유지가 되나라는 느낌인데, 유지가 되니까 저걸 하는 거겠지? 이것도 분해할 수 있네요. 뭐야? 꺼내서 한번 봐야겠다. 뭐 교환할 수 있는지. 빨리 10분 남았어.
이제 여기서 여기 뭐가 있을 것 같더라. 강화의 가루 10만 개? 미친. 한 개 얻는데 10만 개라고요? 미친 거 아니야? 몇 개 더 주겠지? 이 정도면 그냥 하지 말라고 해라 그냥. 뭐냐 이게. 강화 설마 재료가 저건가? 스티그마.
저를 찾아오셨습니까?
야, 알비노 이거 설마 가격 떨어졌냐?
제가 도와드릴 게 있습니까?
뭐 없다. 다행이다. 알비노 이그리프 소환. 오닉스. 이거 1000 얼마짜리여갖고 일단 안 쓰고 가지고 있었는데 알비노 이그리프면 더 유니크한 거 아니야? 아, 잘못 갔다 씨발. 아유, 상관없네. 아, 여기도 강화 재료가 있네. <clears throat> 이걸로 다 통합했구나. 그래도 열심히 운영하는데? <laughs> 뭐가 되긴 되는가 보지? 호, 어쨌든 솔풀 유저 결국에는 이게 멀티가 잘 안 돌아가지. 결국에는 멀티가 잘 안 돌아가니까 좀 뭔가 솔풀의 힘을 실어주는 듯한 그런 느낌인 것 같긴 한데, 힘의 원천. 그렇게 해갖고 이제 최종 던전만 좀 이제 저거 해라 이거지.
5분 남았다. 어? 강화의 가루, 진노한 카이아, 아르보레아의 은빛 황금, 다이아몬드, 플로라이트 조각. 오, 확실히 이렇게 해가지고 좀 뭔가 강화를 좀 뭔가 진입장벽을 낮춰가지고 요거 좀 땡길라고 <laughs> 요거 좀 땡길라고 저거 하는 거네. 벌써 파악 완료. 무과금으로 합시다. 그러니까 강화를 시도를 여러 번 할 수 있게끔 이게 다 진입장벽을 낮추고, 그러니까 솔플도 할 수 있게끔 진입장벽을 낮춘 것도 있긴 하지만 그걸로 이제 아쉬우면은 이거 좀 써가지고 강화해보세요 하고 이제 최종 던전만 저거 하게끔. 최종 던전이라기보다 이제 최종 던전에서 강화 재료가 나온다기보다는 뭔 코인을 주는디? 엘린 코인? 저게 게임 골드를 말하는 거겠지? 현금은 아닐 거고, 현금은 애초에 다른 테라 코인이라 저거 있으니까. 아무튼 이런 식으로 강화 재료를 바꿔가지고 강화할 수 있게끔 저거 해놨네. 아고 던전 돌면은 더 빨리 강화해볼 수 있는 거고. 근데 쓰잘데기 없이 너무 강화 재료가 많긴 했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유저들한테 편한 건지 자기네들의 돈을 땡겨오기 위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마지막으로 제작 한 번만 보고 테라는 내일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나 연금이야. 다이아몬드나 열심히 만들어놔야겠네. 다이아몬드가 다시 쓰임새가 많. 아무튼 <laughs> 마무리 멘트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마무리 멘트 해야 될 것 같아. 아이씨, 오늘 점검인 거 몰라갖고 급하게, 아 맞다, 오늘 테라나 해야겠다 해갖고 켰는데 지금 3시에 점검된다고 하네요. 그래갖고 부랴부랴 다른 게임 <laughs> 키도록 하겠습니다. 뭐 해야 될지 모르겠네. 리링크 할까? 뭐 해야 되지? 풀스 킨 김에? 아무튼 테라 잠깐 킨 거고, 그 20분 했냐? 25분? 이거 유튜브 그냥 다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재사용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laughs> 다른 게임 빠르게 하도록 합시다. 일단 유튜브만 종료하도록 하고요. 다른 게임 알아봅시다. 뭐 점검한다는데 어쩔 수 없지. 2시간 기다릴 순 없잖아. 일단 유튜브는 뭔 게임 할지 좀 고민 좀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유튜브 끌 필요가 없구나, 생각해보니까. 뭔 게임 할지 정하고 끄자. 아나 오늘 테라, 오늘 할 게임 뭐하지? 뭐하지? 고민하다가 쥐어 짜내가지고 테라 해야지 했는데 점검한대. 스벌. 썸네일이나 찍어놔야겠다. 에라 이씨. 아무튼 유일하게 하는 온라인 게임이야. 하는? 했던? 여기 로그인 화면도 바뀌었어. AI 돌린 거 아니냐? 얘네 일러스트 살짝 좀 AI feel 날던데. 솔직히 개발자가 몇 명이나 있겠냐. 내가 봤을 때는 테라가 그래도 역사적으로 저거니까 크래프톤 블루홀 스튜디오지 뭐. 아무튼 저거 앵겨놓고 저거 하는 것 같은데 뭐 굳이 클래식 해갖고 내놓을 테라 클래식 있던디? <laughs> 이름만은 클래식인가? 리링크? 리링크 결제를 안 해가지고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이씨. 급조해서 하기에는 솔직히 리링크도 딱히 할 거 없어. PC판이면은 모르겠는데 파밍을 다시 하기엔 좀 그렇고. 플스 하고 있는 사람들 다 저거네. 아무튼 테라는 내일 다시 하는 걸로. 점검한다고 하니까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고 아이씨 기억고 저거 했는데 다른 게임 하는 거 찾아봅시다. 일단 테라는 점검 때문에 요까이 하도록 하죠.